상돈 앞으로 더 빼. 그렇지. 더 빼. 더 빼. 더. 더.
상돈아 위아래로.
그렇지.
아래로 배담을 때. 그렇지.
최상돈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상돈 앞손 살려. 앞손 앞손.
상돈 앞손 치다가 two one이야, two one.
최상돈 좋아!
그래.
최상돈 좋아!
그렇지.
나머지죠! 화이팅! 좋아, 좋아!
앞손 저리 더. 그렇지, 그렇지. 주다가.
화이팅!
앞손 더 빼. 상돈 앞손 더 빼. 그래. 앞손, 앞손 던져줘야지, 상돈아. 던져줘.
좋아! 최상돈 좋아!
앞손, 앞손! 앞손 던져줘. Two one, 앞 던져주다가 two one. 그렇지.
최상돈 잘하네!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상돈아! 상돈아, 앞손 다 맞잖아. 앞손 다 맞잖아. 앞손 빼, 앞손 빼, 앞손 빼. 그래, 빼. 그렇지. 앞손 다 맞잖아. 앞손 다 맞잖아, 상돈아. 앞손 던져. 그래.
와, 그래도 걸리는다.
상돈, 앞손, 앞손, 앞손. 던져, 앞손 던져. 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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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복.
앞손 살려, 앞손 살려.
그렇지.
던져, 앞으로 던져. 땅 받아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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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더 빼. 더 빼. 그렇지. 앞으로. 제복, 제복, 제복. 아, 들어오다, 들어오다, 들어오다. 바로, 바로 준비해. 받아야지.
발 살려, 발. 앞손, 앞손.
앞손 빼. 그래. 그렇지.
상돈아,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상돈아, 지금 좋아, 그렇게. 상돈아, 앞손 빼놓고. 앞손 빼놓고, 그렇지. 좋아, 좋아. 그거 좋아.
그렇지.
좋아, 지금 그거 좋아.
상돈 앞손 던져야 된다니까.
좋아, 좋아. 상돈아, 좋아.
받아야지, 받아야지. 던져, 앞손. 그렇지.
그렇지.
아, 최상돈 좋아!
그렇지. 안 맞아, 안 맞아.
상돈 앞손 빼놔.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앞손, 앞손 빼! 앞손 빼! 그렇지. 상돈아, 좋아. 버리지 마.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앞손 좋다. 앞손 좋다. 그렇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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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어, 뺄지 마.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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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손, 앞손 빼. 앞손 빼마.
앞손, 앞손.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다. 아, 좋다. 좋아.
아, 좋아!
아, 상돈 좋아.
전라북도!
오케이. 상돈 앞손 좋아. 앞손 좋아. 그렇지. 얼른, 얼른, 얼른. 그렇지. 그렇지. 뒷손, 뒷손 준비. 받아. 그렇지. 좋아. 전부, 전부.
전부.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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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앞서 빼놓고, 앞서 빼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거 좋아. 얼른 좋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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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앞서 더 빼.
앞서.
상돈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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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돌아주고, 돌아주고. 그렇지.
앞서 빼. 상돈아, 앞서 빼. 앞서 빼. 잠깐만 가요. 앞서 빼, 앞서 빼, 상돈아. 그렇지.
아, 상돈이 앞서 좋아. 또, 또, 얼르면서, 얼르면서. 그렇지.
앞, 줘야지, 앞서 줘야지.
그렇지.
줘야지. 앞서 줘, 앞서 줘.
그렇지.
약 올려, 약 올려, 약 올려, 약 올려. 그렇지, 약 올려.
고, 고, 깨, 고, 고. 고, 고, 고. 상돈아, 상돈아, 억지로 하지 마, 억지로 하지 마. 네 거야, 네 거. 그렇지, 얼르면서. 그렇지.
던져, 앞서 던져. 앞서 갖고 와, 앞서 갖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돈아, 차분하게.
상돈아, 앞손만 갖고 해도 된다니까. 같이 하려고 하지 마.
상돈아, 앞손만 자꾸 해. 앞손, 앞손. 쉬지 말고. 상돈아, 여유 있게 해도 돼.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던져, 앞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버...
그렇지. 아, 아, 앞손 좋아. 앞손 좋아. 자, 또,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좋다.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난 아니야.
오케이. 그렇지. 옆으로. 상돈아, 옆으로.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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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손.
상돈아, 앞손 줘, 앞손 줘. 그렇지. 좋아. 상돈이 좋다. 상돈아, 앞손, 앞손, 앞손. 그렇지. 좋아. 가지마. 그렇지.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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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